영상 시청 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는 종목의 차트를 분석하는 개인 투자자입니다. 카톡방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영상 설명란을 참조해 주시고 정말 주식에 열정 있으신 분들의 참여를 희망합니다. 안녕하세요. 3월 26일 비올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앞전에 그린 차트 좀 지우고, 비올이 지금 현재 앞전 전고점이 1350원이었어요. 이 주변을 크게 이탈을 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게 뭐죠? 대금 터진 기준봉, 그러니까 이 봉의 고점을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은 주가는 한 번 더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얘기를 자주 하죠. 자, 지금 시간에서 신고가를 갱신했습니다. 앞전 전고점은 1780원, 지금 현재 시간에서는 1820원으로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럼 내일 아침에 시작할 때 이것만 보시면 됩니다. 1780원 안 깨면은 그 위로 계속 보셔도 됩니다. 왜냐? 이 종목은 신고가이기 때문입니다. 위로 매물이 없어요. 자, 그래서 지금 내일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수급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이 계속 사고 있네요. 얘네들 원하는 가격이 있으니까 이렇게 계속 매수가 들어오겠죠. 이 종목 내일 1780원 깨지 않는 한은, 아니면 하다못해 1350원 깨지 않는 한은 위로 좀 계속 봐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손절선은 두 가지 구간이 있습니다. 1780원 아니면은 1350원. 여기 이탈 안 하면 그 위로 보세요. 어디까지 갈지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거래대금 이 종목 한번 터질 때 이렇게 많이 터지는 이력이 있고, 오늘도 1000억가량이 터졌어요. 뭐 크게 상승 안 하고 보합. 아, 근데 이거를 종배를 못한 게 너무 바보 같네요. 누가 봐도 이거 갈 그림이었는데, 아, 이거를 종배로 왜 못 내놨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오늘 눈에 잘 안 띄어서 제가 못 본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뭐 자체가 뭐합니까? 대신에 다른 걸 종배했으니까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내일 대응 방안은 말씀드렸고, 수급 굉장히 좋아요. 오늘은 심지어 이제 쌍끌이요, 쌍끌. 외국인 프로그램 이렇게 다 같이 들어왔어요. 개인 빼고 다 들어왔습니다. 엄청 좋아요. 그래서 이 종목이 일단은 상승할 때 어느 정도 상승한지 일단 체크를 합시다. 11%, 자, 여기는 8%, 자, 여기 16%, 12%, 자, 여기도 10%, 자, 12%, 15%. 자, 평균 10에서 15% 정도는 움직이네요. 그럼 지금 가격에서 움직일 수 있는 대략적인 가격은 내일 한 11,800원? 11,800원에서 12,000원까지. 지금 여기는 안 나오는데, 지금 일단은 이거를 좀 수정을 해도 대략 한 12,000원까지는 봐도 되지 않을까. 지금 차트가 이렇게 그어버리면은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내일 맥시멈 한 15%까지는 갈 수 있다고 저는 이 종목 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